부처님께서는 진정한 평온은 외부의 조건에서가 아니라 내 마음을 돌이켜 바라볼 때 비로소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욕심과 집착, 분노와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마음은 늘 흔들리고 괴로움이 따릅니다. 하지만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해집니다. 오늘 하루가 분주하고 어수선하다면 잠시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호흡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들숨과 날숨을 바라보면 번뇌는 서서히 사라지고 현재라는 순간의 소중함이 드러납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기쁨과 슬픔, 만남과 이별은 모두 잠시 머물다 흘러가는 바람과 같습니다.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넉넉함과 자유를 경험합니다. 또한 나의 아픔이 남의 아픔과 다르지 않음을 깨달을 때 자비가 피어나고 그 자비는 내 마음과 세상을 동시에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오늘은 내 안에 고요한 빛을 바라보며 그 평온함으로 자신을 위로하고 이웃도 함께 따뜻하게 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